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루이비통 패션쇼에 꽂힌 오프닝 첫 등장 모델이 되어 frontman이자 ambassador로서의 첫 공식 행사를 빛냈습니다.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은 지난 칠 일 house ambassador 방탄소년단과의 이천이십일 에프더블유 in 서울 남성 패션쇼를 공개했는데요. 이천이십일 지민은 hope, 희망이라는 글자와 함께 마치 춤을 추듯 리드미컬한 워킹으로 붉은 배경의 어두운 복도를 지나 밝은 곳으로 향해 나아갔는데요. 메탈릭한 선글라스와 명품 보디라인이 강조된 슈트를 착용해 뒷모습부터 천천히 카메라 무빙으로 드러나는 지민의 세련되고 남성미 넘치는 face line은 완벽한 모델 박지민 아우라로 패션쇼 오프닝을 장악하며 첫 등장부터 이미 game over 시켰습니다. 온라인으로 개최된 이번 패션쇼에서 첫 번째 모델로 등장한 모델 지민은 다양한 렌즈를 통해 서울의 도심을 탐험하여 이보닉스를 테마로 인종이나 성별 등을 넘어 자유롭게 꿈을 품을 수 있는 희망의 메시지를 가장 극적으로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패션쇼의 첫 번째 순서가 가지는 의미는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브랜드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으로 선택된 모델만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지민이 있는데 당연히 지민을 선택할 수밖에 없죠. 지민은 첫 등장은 루이비통의 frontman으로서 글로벌 ambassador를 대표하고 있음을 상징하며 이를 예고하듯 루이비통 남성 컬렉션 artistic director 버질 아블로는 지난 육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지민의 사진을 단독 게재했습니다. 미국 틴보그는 지민이 쇼를 시작했다 라는 제목으로 패션쇼 기사를 빠르게 공유하며 오프닝 모델의 화제성을 실감케 했는데요. 코스모폴리탄 스타일 에디터 찰스 매닝은 쇼의 오프닝은 디자이너가 정한다. 다시 말해 오프닝은 가장 탐나는 자리이며 가장 큰 모델에 주어지게 된다 라고 전해 오프닝의 중요성을 알린 바 있습니다. 영국 빅토리아 베컴 편집장이자 보그 스타일 에디터인 에드워드 바사미안 또한 지민의 오프닝 룩을 좋아한다며 지민의 런웨이에 꽂힌 오프닝 데뷔를 축하했는데요. 코리아부 또한 버질 아블로가 밝힌 방탄소년단이 루이비통 컬렉션의 완벽한 선택인 이유에 대해 보도하며 버질 아블로와 지민의 단독 사진을 공개해 루이비통 frontman인 지민의 존재감을 재확인시켰습니다. 루이비통과 보그 재팬은 멤버별 화보를 추가 공개했습니다. 루이비통 이천이십일 에프더블유 men's 컬렉션 실버 광택 소재의 모노그램 싹플랫을 들고 있는 지민은 선글라스 위로 뿜어나오는 매혹적 깊은 눈빛까지 명품을 넘어 걸작을 탄생시켰습니다. 팬들은 지민의 패션쇼 꽂힌 오프닝 모델 Game over, 첫 장면이 다했네, 패션쇼 오프닝이라니 루이비통 프론트맨이지 등의 뜨거운 호응을 전했습니다. 지민은 루이비통 이천이십일 에프더블유 in 서울 남성 패션쇼 공개 이후 키워드 엘보이 프론트맨 지민, 모델 박지민, 글로벌 it boy 지민 등이 트위터에 trending되는 등 루이비통 패션쇼를 대표하는 오프닝 모델로 압도적인 화제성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이십일 세기 대표 글로벌 it boy로서 존 레논, 마이클 잭슨 등의 레전드 아티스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그룹의 상징적인 멤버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마닐라 타임즈는 엔비에이 챔피언 결정전을 앞둔 지난 칠 일 엔비에이 슈퍼스타 야니스 아데토쿤보에 대한 기사를 게재하며 지민을 언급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매체는 당시 부상으로 아데토쿤보의 출연이 불투명해지자 밀워키 벅스의 그릭 프릭이 없다면 존 레논 없는 비틀즈, 마이클 잭슨 없는 잭슨 파이브이고 케이팝 팬들에게는 지민 없는 비티에스가 될 것이다며 지민을 존 레논, 마이클 잭슨과 함께 그룹의 상징성으로 꼽았습니다. 매체는 밀워키 벅스의 아데토쿤보와 마찬가지로 글로벌 명성의 전설적 팝 가수를 예로 들어 그룹 내에서 가장 많은 인기로 유명세를 타며 팀을 대표하는 존재감에 존 레논, 마이클 잭슨과 함께 지민을 꼽아 독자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앞서 호주의 유명 매체 컬처는 십팔 년 말 자작곡 약속으로 드레이크의 이십사 시간 신기록을 더블 수치에 가깝게 깨버린 지민을 소개하며 비티에스 프론트맨이라 명칭했으며 아이하트 라디오의 징글볼 출연 당시 현지 언론인으로부터 지민 and the Group으로 호명되는 등 지민은 팀의 상징적인 멤버로 꼽혀왔습니다. 최근 아랍권 넷플릭스에서 축구스타 메시와 지민의 그림을 대표로 한 방송이 전파를 타 화제를 모았으며 미국 유명 배우이자 진행자인 존 올리버는 플라스틱 산업에 대한 보도에 지민을 예로 제시해 설명하는 등 지민은 다양한 세계 산업 분야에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케이팝 팬이 아닌 미국 및 글로벌 대중들로부터 지민이 내 타임라인에 자주 보인다, 케이팝은 몰라도 지민은 안다 라는 말이 유행할 만큼 폭발적인 파급력의 글로벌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는 지민은 고유명사 더 지민 그 자체가 되어 케이팝의 프론트맨으로서 가치와 명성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아이돌 순위 서비스 최애돌에서 지민이 국내외를 막론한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과 사랑을 기반으로 칠월 칠일 육만 팔천여 표를 받아 제백칠십구 대 기부요정에 등극했습니다. 이에 지민이 태어난 지 구천사백 일 되는 특별한 기념일을 맞이해 아미들이 힘을 모아 만들어낸 결과인데요. 지난 칠일 아미는 최애돌, 지민 커뮤니티를 비롯한 각종 에스엔에스에 해피지민 구천사백 데이 해시태그와 함께 언제나 최고인 우리 지민이 보라에 아미를 위한 천사가 곁에 와준 지 구천사백 일, 내 가수 지민아 약속 들으면서 응원할게 등의 애정어린 메시지를 남기며 지민에게 투표했습니다. 최애돌은 최근 삼십 일 동안의 누적 순위를 환산해 일 위를 달성하면 기부천사, 각종 기념일에 약 오천만 표 이상을 달성하면 기부요정으로 선정해 기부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기부천사 삼 회, 기부요정 칠 회 선정된 지민은 기부 누적금액 오백만 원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지민의 이름으로 밀알복지재단에 전달될 기부금은 팬데믹으로 인해 고립된 장애인분들을 위한 기금으로 쓰이게 됩니다. 현재 방탄소년단이 Permission to Dance를 발매한 가운데 미국 인기 티비 토크쇼 The Tonight Show Starring 지미 팰런의 약 일 년 만에 출연 소식을 알렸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칠일 미국 엔비씨 지미 팰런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출연을 알리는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예고 영상에서 지미 팰런쇼에 돌아온다, 꼭 시청해달라 라고 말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오는 십삼 일과 십사 일 지미 팰런쇼에서 각각 싱글 씨디 버터에 수록된 신곡 Permission to Dance와 올해 여름 전세계적인 인기를 끌 버터의 퍼포먼스를 펼칠 예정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신곡 발매 당일인 오늘 구일 밤 아홉 시에는 네이버 나우를 통해 이번 앨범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전할 예정입니다. 이번 스페셜쇼는 방탄소년단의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다채로운 포맷의 토크쇼가 펼쳐지는데요. 멤버들이 과거의 나를 소환해 함께 대화를 나누는 코너, 각자 다른 멤버로 soul changing에 서로를 인터뷰하는 코너 등 색다른 재미를 선사할 예정으로 아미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 벌써부터 다들 기대되시죠? 또한 이번 스페셜쇼에서도 신곡 Permission to Dance의 퍼포먼스 영상을 전세계 최초로 공개하는 것은 물론 두 곡의 퍼포먼스 영상도 선보일 예정이어서 팬들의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Permission to Dance는 일곱 멤버 전원의 세로 직캠 영상도 함께 공개되기도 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의 역동적이고 세련된 퍼포먼스를 모바일에 최적화된 세로 앵글로 더욱 생동감 있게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방탄소년단의 토크쇼와 퍼포먼스 영상을 만나볼 수 있는 오늘 구일 밤 아홉 시 네이버 나우를 통해 즐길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김정남님의 댓글입니다. 어제도 지민, 오늘도 지민, 내일도 지민, 멀리서도 빛나는 지민이. 지민이 직캠을 보면 뭐지? 뭐야? 어쩌? 왜 저래? 눈을 뗄 수가 없어. 아름답다. 그저 감탄사만 나오며 넉넉해 됩니다. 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지민의 직캠을 보면 어쩔 수 없어요. 당연한 겁니다. 다음은 제이사랑님의 댓글이십니다. 지민의 모든 모습은 화보가 되지요. 루이비통 all 지민 정말 핫했죠. 조각미남 sexy guy sweet 지민 이러니 세계적으로 지민앓이 하는 거죠. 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은 온리 지민님의 댓글이십니다. 지민이를 보다 보면 눈 깜빡이는 것도 잊고 보고 있는 저를 봐요. 안구 건조증까지 있지만 지민이 앞에서는 이마저도 못 느낀답니다. 우리 지민이는 사람을 홀리는 매력이 세계 최강이죠. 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치에어님의 댓글이십니다. 저는 멕시코 출신이고 여기에서 지민은 부드럽고 섹시하며 독특함으로 매우 사랑받는 아티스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좋아합니다. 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역시 지민, 멕시코에서도 인기 짱이죠. 이외에도 댓글을 달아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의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지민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